안녕하세요. 차, 업, 주의 이프리입니다. 어느새 또 일월 이 마지막 주를 맞이하게 되는군요. 시간 참 빠르네요. 저도 올 한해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고 있으나 현재 다루려는 좋은 스몰캡 기업들이 많이 쌓여있는 상황이네요. 이 기업들이 오르기 전에 최대한 빠르게 다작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오늘도 기업 분석을 시작해봅니다. 오늘 다룰 기업은 코스닥 상장사 로체시스템즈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천삼십사억이네요. 바로 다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트로 들어오자마자 봐야 할 게 많이 보이네요. 특허권을 취득했다는 공시가 있는데 로체시스템즈가 기판 반송 장치 특허를 내어 이송장비에 적용한다는 것이고요. 신규 시설 투자 정정 공시를 보면 십팔 년부터 진행해온 증설 공사가 최근 완료되었는데 실제로 들어간 비용이 달라서 금액 변경 공시가 뜬 거예요. 자기 자본의 육십칠 퍼센트에 해당되는 투자금이 소요된 큰 규모의 캐파 증설이었네요. 이것이 완료되었다니 좋은데요. 실적 규모가 크게 성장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공급 체결 공시들도 보이는데요. 두 개의 공급 체결 공시를 보면 각각 삼백십팔억과 백삼십팔억의 계약 규모인데 모두 삼성 디스플레이와의 계약으로서 공급 계약 기간이 계속 늦춰져 왔던 것인데요. 고객사 요청으로 납기일이 연장되었다고 나오는군요. 그 후로는 지연 공시가 뜨지 않았으니 납기일이 지켜진다면 일 분기 매출에 좋게 작용되겠습니다. 또 보시면 본점 소재지 변경이 있는데 신공장 증축이 완료되었으니 소재지를 옮겼나 보네요. 그리고 소속부 변경도 보이죠. 벤처기업부에서 중견기업부로 변경되었네요. 로체시스템즈의 십구 년 도사업보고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공시되었는데 이것으로 사월 한 달 동안 검토가 되어 벤처기업부가 아닌 중견기업부로 변경되어 오월부터 적용되었군요. 코스닥 기업부는 우량, 벤처, 중견, 신성장 등으로 나뉩니다. 한국거래소가 코스닥 기업들에 투자하는 투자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이죠. 이 표가 이제 벤처기업부 선정 조건인데 로체시스템즈가 정기심사에서 이러한 조건 중 일부에 맞지 않게 되어 벤처기업부에서 중견기업부로 소속부가 변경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기보고서를 봐보겠습니다. 로체시스템즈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설립되었고 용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점 소재지가 변경된 것이 반영되어 있네요. 로체시스템즈는 평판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이렇게 표면적으로만 봤을 때는 에프엔에스테크와 비슷해 보이는데요. 에프엔에스테크는 평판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와 반도체 제조용 부품 소재 사업을 했었죠. 하지만 두 기업은 제조하는 장비가 다릅니다. 로체시스템즈는 이천삼 년 십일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었네요. 종속회사를 봐볼까요? 로체시스템즈의 연결 대상인 종속회사는 베트남 법인이 있군요. 로체시스템즈의 주요 고객사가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인데요. 로체시스템즈의 지난 공급계약 공시를 보면 베트남에 있는 삼성 디스플레이와 계약을 체결한 것을 볼 수 있어요. 로체시스템즈 베트남 법인이 삼성 디스플레이 베트남 법인의 납품을 위해 설립되었나 보네요. 로체시스템즈는 로체시스템즈 베트남 법인의 지분을 백 퍼센트 가지고 있고 베트남 법인이 아직은 직전 연도의 자산총계의 기준 미달이라 주요 종속회사는 아니네요. 그러나 로체시스템즈 베트남 법인의 손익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매출도 증가되고 있고 이익은 흑자로 전환했네요. 베트남 법인 손익의 변화가 좋은데요. 사업에 의미 있는 변화가 있어 보입니다. 곧 베트남 법인은 주요 종속회사에 해당될 것 같네요. 이제 총 주식을 보면 보통주 천오백이십구만 육천육백삼 주이고 이중 삼십팔만 오백삼십사 주는 자사주네요. 우선주는 없고 자사주는 장래매수로 취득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율을 보면 로체 인터내셔널이라는 법인이 최대주주네요. 외국계 회사였군요. 최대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율은 사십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음지분율 좋네요. 로체시스템즈의 최대주주인 로체 인터내셔널은 로체코퍼레이션이 최대주주이며 재무상황은 이렇습니다. 로체시스템즈의 최대주주인 로체 인터내셔널은 자산과 손익을 봤을 때 지주회사 성격의 회사인가 보네요. 또한 로체 인터내셔널의 최대주주인 로체코퍼레이션은 사키야 후미오라는 일본 사람이 최대주주네요. 로체코퍼레이션의 재무상황은 이렇습니다. 규모가 그래도 좀 있는 회사군요. 로체코퍼레이션은 히로시마에 위치한 일본 회사입니다. 로체시스템즈는 일본계 회사이네요. 자, 그러면 자본금 변동사항을 보겠습니다. 깔끔하네요. 설립된 지 오래됐지만 자금 조달이 많이 있지는 않았군요. 사업이 궤도 위에 빠르게 올라왔나 보네요. 과거에도 거래 활성화 및 가치 제고를 위해 무상증자를 한 이력이 있는데 현재 로체시스템즈의 유통주식과 재무상황을 보건대 현 상황도 경영진이 의지만 있다면 추가로 무상증자를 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주식수가 증가될 수 있는 잔여 전환사채는 없네요. 역시나 깔끔합니다. 그러면 재무상태를 봐보겠습니다. 연결로 보겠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증가했고 매출채권이 감소했네요. 이번 분기에 매출이 증가했는데 매출채권은 감소했습니다. 과거 로체시스템즈의 매출채권 회수율을 보면 그렇게 좋은 회수율은 아니었는데 이번 분기 보고서를 보니 회수율이 올라간 것으로 생각되네요. 영업활동 흐름이 좋아졌겠습니다. 재고자산의 증가는 생산 과정에 있는 재공품과 원재료의 증가 때문인데 이 또한 증가된 매출과 연관이 되어 보여서 좋은데요. 증가한 기타 유동자산은 선급금의 증가로 인해 생긴 변화입니다. 재고자산에서 봤던 원재료 등의 매입을 위해 선지급된 것이겠죠. 비유동자산 내역을 보면 유형자산은 크게 감소했고 감소된 정도와 비슷한 금액으로 투자부동산이 증가했는데요. 이 변화의 원인을 보면 토지와 건물 그리고 구축물 때문임을 알 수 있어요. 유형자산이던 토지, 건물, 구축물의 일부를 당분기부터는 투자부동산으로 분류한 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투자부동산이 증가했던 것이겠죠. 이러한 변화는 아마도 신공장으로 이전하면서 기존 공장 부지와 구축물 등을 투자부동산으로 변경시킨 것이 아닌가 싶네요. 이번에는 부채 부분을 보면 매입 채무가 증가했습니다. 재고자산의 매입을 위해 선지급한 선급금도 증가했었는데 더 줘야 할 돈도 있다는 거죠. 판매보증 충당부채도 증가했는데 고객사에게 납품한 제품의 품질보증 에이에스 같은 거죠. 이를 부채로 잡아둔 것인데 이것이 전기말보다 증가한 것입니다. 판매가 증가했다고 보면 되겠네요. 기타 유동부채의 증가는 선수금 때문인데 돈을 미리 받았으니 제품을 납품해야겠죠. 또 당기에 내야 할 법인세가 증가했고 단기차 입금은 감소했습니다. 한국산업은행에게 차입했던 삼십육 점 이억을 상환했네요. 로체시스템즈의 자본금과 자기자본의 비율을 보면 역시나 상당히 안정된 상태임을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손익계산서를 봐보겠습니다. 로체시스템즈의 매출이 두 배 이상 증가했군요. 삼 분기 누적 모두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덕분에 매출 총이익이 증가하였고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모두 크게 증가했습니다. 성장세가 엄청나네요. 저희가 다뤘던 기업들 중에서 가장 큰 변화를 보인 기업이네요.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가량 되는군요. 지난 삼 년도의 실적 변화를 봐볼까요? 십칠 년에는 매출이 엄청 좋았는데 십팔 년에는 사업이 좋지 않았군요. 매출도 크게 감소하고 적자로 전환했습니다. 십구 년도에는 매출이 소폭 증가하여 다시 이익을 낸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이십 년 실적은 확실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네요. 매출이 정말 좋았던 십칠 년도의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고 십구 년도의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십 년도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 정도로 영업이익률도 개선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시 더 이전 연도의 실적도 봐보도록 하죠. 십오 년도 매출은 비슷한 수준이었고 유독 십육 년도와 십칠 년도, 특히 십칠 년도의 매출이 크게 증가했었네요. 하지만 엄청난 매출 증가에도 당시 이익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일 퍼센트도 되질 않죠. 급작스럽게 폭증한 수요에 대해 준비가 안 되었던 상황이었던 건지 아쉽게도 비용 문제가 크게 작용했었네요. 생산 수율 등의 문제가 있었을 수 있었겠네요. 그렇다면 이십 년 삼 분기 실적에서 증가된 매출에도 불구하고 칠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이 나온 것은 생산 수율 등이 향상된 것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향후 매출이 더 증가할 경우 이익 창출에서 긍정적인 부분으로 작용하겠습니다. 십칠 년도 매출을 보면 반도체 제품 매출의 상승도 좋았지만 특히 평판 디스플레이 사업의 매출이 폭증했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평판 디스플레이 제품 매출이 원내 수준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그러한 매출 변화가 있던 것입니다. 디스플레이 산업은 경기 변동에 따라 호황과 불황이 불특정 주기로 반복되는데 십칠 년도에 급팽창했다가 다시 쪼그라드는 모습이죠. 그리고 이십 년 삼 분기 기준 매출 변화를 보면 다시 평판 디스플레이 제품 매출이 크게 개선되고 있어요. 또한 이제는 디스플레이 제품군을 세분화하여 모듈이라는 품목이 신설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반기부터 변화된 것인데요. 디스플레이에서 이송에 쓰이는 인덱서 장비 등의 에프피디 품목과 모듈 공정에 속한 OLED vending machine 등의 수요가 각각 크게 증가하자 이를 이제는 세분화한 것입니다. OLED vending machine 즉 모듈의 수출 수요 증가는 베트남 삼성 디스플레이 덕분이겠죠. 디스플레이 관련 제품 매출이 의미있게 증가하고 있네요. 로체시스템즈는 이렇게 디스플레이와 반도체 제조 공정에 쓰이는 이송 장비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제품을 투입하고 배출해주는 장비들이죠. 로체시스템즈의 매출 비중을 보면 의미 있는 매출 증가를 보여준 OLED vending 장비의 비중이 가장 크고 디스플레이 이송 장비 매출이 그 다음으로 큽니다. 그리고 반도체 이송 장비의 매출, 또 엘시디 생산 공정에서 레이저를 이용하여 원판 유리를 커팅해주는 장비인 지씨엠의 순으로 매출 비중이 크네요. 저희 유튜브 채널 내의 커뮤니티에도 작성했었지만 반도체 산업의 슈퍼사이클이 예상된다는 정부의 발표도 있고 삼성 디스플레이의 라인 증설 기사도 있었죠. 또한 올해 디스플레이 특히 OLED 수출이 역대 최고치가 예상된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계속 지연되어 온 차세대 디스플레이인 큐디 오엘이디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도 여전히 기대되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공정이 길어지게 되므로 이송 장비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게 되죠. 이미 로체시스템즈는 평판 디스플레이 사업에서의 실적에서 큰 변화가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capa 증설 완료, OLED 수요 증가로 인한 매출 변화, 이익률 증가로 본 생산 수율 개선, 디스플레이 전방업체의 투자 기대감, 또한 반도체 장비의 수요 증가 기대감 등이 로체시스템즈의 포인트가 되겠군요. 자, 그러면 이프리의 기업평가 시간입니다. 로체시스템즈는 사업성 사 점 일 점, 재무건전성 사 점 육 점, 투자가성비 삼 점 구 점, 총점 사 점 이 점입니다. 투자가성비는 사 점을 줘도 충분히 매력적인 시총으로 보이지만 일단은 금요일날 크게 올랐기 때문에 삼 점 구 점으로 평가했네요. 날씨도 많이 풀린 요즘인데요. 이제 일월 이 마지막 주입니다. 기분 좋게 이월을 맞이해보자고요. 오늘도 차, 업, 주의 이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